현대사회에서의 첨단 기술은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에이알, 엠알, 브이알 같은 사 차 산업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우리 학생 친구들이 가장 재미있어하는 건 가상현실일 겁니다. 영어로는 버추얼 리얼리티, 정반대 의미를 가진 가상과 현실이 합쳐진 용어죠. 오늘 제가 와 있는 이곳, 송파도서관에서도 가상현실을 활용한 다양한 독서 문화 활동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요즘 많이 접하는 에이알, 브이알, 엠알은 과연 무엇일까요? 에이알은 사람들이 보는 현실 세계의 디지털 콘텐츠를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포켓몬고 같은 게임을 상상해 보시면 딱 맞습니다. 브이알은 현실을 완전히 새로운 쓰리디 디지털 공간으로 대체하는 기술입니다. 가상현실을 활용한 콘텐츠는 에이치엠디를 착용하고 가상현실 속 정해져 있는 상황을 체험하는 형식입니다. 트래킹이란 기술을 사용해 실제로 머리를 움직여 주변을 둘러볼 수 있으며 삼 차원의 가상 공간에서 이동하고 사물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엠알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결합한 겁니다. 쉽게 말해 현실 세계와 가상세계가 하나로 합쳐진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기술입니다. 가상 이미지는 인간과 상호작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독서는 눈으로 읽는 정적인 행위지만 앞의 기술들을 활용한 실감형 독서 콘텐츠를 통해 오감을 자극하는 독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감형 콘텐츠의 높은 현실감으로 책 속 이야기가 실제로 일어난 것처럼 느껴지고 콘텐츠 안에서도 상호작용이 가능해 독서 이상의 즐거운 놀이와 경험의 영역으로 확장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럼 이런 기술들을 활용한 독서 교육 프로그램을 살펴볼까요?
이곳은 서울시교육청 송파도서관입니다. 책을 읽으러 오는 많은 사람들 사이로 실감형 기술을 경험할 수 있는 체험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에이알 기술을 활용한 독서 교육 콘텐츠를 살펴볼까요? 이 자료는 국립중앙도서관에서 개발한 에이알 책카드인데요. 휴대폰이나 탭을 가지고 있다면 언제든지 재미있는 콘텐츠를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MR 기술을 활용해 북극곰과 놀아볼까요? 램프 요정 지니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무언가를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더욱 생생하게 동화 속 주인공과 재미있는 경험을 할 수 있답니다. 브이알 기술을 활용한 독서 프로그램도 같이 살펴볼까요? 이렇게 에이치엠디와 브이알 체험 시스템을 활용해 환경이 훼손된 장소에 직접 가보고 친구들과 의견을 주고받으며 생각을 다지고 표현하는 소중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어, 저희 학교에서는 올해 이제 두 번째 참여하게 됐는데요. 어, 작년에 한 아이들이 어, 되게 신기하고 재밌어 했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 시스템도 그렇지만 이제 그 주제에 모두가 다 참여해서 단계별로 자신의 의견을 낼 수 있어서 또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아이들도 되게 기대하면서 참여했습니다.
저는 평소부터 생태 환경을 보존하는 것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는데요. 이번 송파 도서관에서 진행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새로운 브이알 기술을 통해 생태 환경이라는 것에 더욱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 또 브이알이라는 것이 굉장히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제게 더 뜻깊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찾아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또 송파 도서관에 방문을 해서 브이알 체험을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송파도서관에서 브이알 포럼 프로그램 진행하고 왔는데요. 오늘 프로그램 진행한 제목은 미션 블루라는 게임이고요. 이 미션 블루 프로그램은 생태 환경을 청소년분들에게 훨씬 더 쉽고 재미있게 전해주기 위한 브이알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분들이 사실 그냥 생태 환경 주제로 강의를 듣거나 수업을 하면 좀 지루하거나 재미없어 할 수 있는데 어, 브이알 프로그램으로 함께 하다 보니까 훨씬 더 흥미도 많이 느끼는 것 같고요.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같이 즐긴 이후에 후속 활동으로 생태 환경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좋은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터치 인터랙티브 기술을 활용하고 애니메이션과 효과음을 입힌 실감나는 동화도 있답니다. 영유아는 고글을 쓰기에는 안전상 위험한 부분이 있어 큰 화면을 활용하고 있어요.
키오스크 기반의 실감 고지도 체험이 가능한데요. 국립중앙도서관이 제공한 진언마정색도, 수선전도, 여지도, 조선풍속도 등 지도를 보며 퀴즈도 풀면서 조선시대로 시간여행도 가능하답니다. 키오스크를 익힐 수 있는 어르신도 추천! 우리 아이들의 키오스크 습득에도 추천!
디지털 시대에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독서 교육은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전통적 책 읽기와 함께 경험하는 책 읽기를 병행하는 것은 독서의 깊이와 폭을 넓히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우리 송파도서관은 실감형 컨텐츠를 활용한 다양한 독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보급 전파하여 어린이 청소년들이 독서를 통해 미래를 꿈꾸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디지털 실감형 컨텐츠 잘 보셨나요? 흔히 도서관이라고 하면 책만 펼쳐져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산업이 펼쳐지는 현재 도서관 곳곳에서 우리 청소년과 어린이들이 책 속의 이야기들을 상상력으로 펼쳐보는 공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의 창의적인 컨텐츠를 경험하면서 인문학적 상상력과 디지털 소양, 융합적 사고를 갖춘 미래 인재로 성장하기를 응원합니다.